안녕하세요. 삼성갤럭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고등동쓰리룸 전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로 조그맣게 테라스도 따로 있습니다. 현관 입구에 보시면은 이렇게 중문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양문형 신발장이 있는데 한쪽에는 전면 거울로 되어 있고요. 이 고등동 3룸의 전체적인 구조입니다. 거실도 크고 주방도 크게 아주 잘 빠졌어요. 입구 쪽에는 작은 방으로 되어 있는데 사이즈가 작지 않고 제법 잘 나왔습니다. 벽지는 투톤으로 되어 있으며 창문도 크게 되어 있어서 환기시키기도 좋아요. 여기는 베란다가 있는 작은 방입니다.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쓰셔도 되고 창고로 쓰셔도 너무 좋아요. 자, 이제 베란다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베란다도 엄청 넓게 잘 되어 있어요. 웬만한 아파트 정도의 베란다 크기가 나온 것 같아요. 베란다에도 이렇게 창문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을 보시면은 주방은 기역자 모양으로 되어 있고 그레이톤과 화이트톤으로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이쪽 한쪽 벽면에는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갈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싱크대 볼도 크게 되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수납장도 많이 되어 있고 3구짜리 가스 쿡탑이 있으며 그 위에는 렌지 후드도 있어요. 특히나 전기 쿡탑이 아닌 가스 쿡탑이어서 요리할 때 엄청난 화력으로 빨리빨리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 화장실이에요. 보시면 화장실이 정말 넓게 잘 빠졌는데 웬만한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정사각형식으로 넓게 아주 잘 빠졌습니다. 수납장은 슬라이딩 도어로 거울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샤워기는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달려있는 화장실입니다. 변기 위에는 이렇게 수납장도 따로 있어요. 자, 거실도 크게 잘 되어 있고 한쪽 벽면은 우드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디귿자 모양으로 조명등이 따로 나오고 있고요. 자, 한쪽에는 TV를 놓고 한쪽에는 소파를 놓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더군다나 고등동 3룸은 이렇게 테라스도 따로 있어요. 테라스 공간도 아주 길게 잘 빠졌습니다. 테라스 자체는 서비스 면적이기 때문에 공짜 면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여기가 안방 공간인데 안방에는 사이즈가 작은 방보다도 훨씬 더 크고 이제 이렇게 붙박이장이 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안방 겸 옷방으로 쓰시면 되는데 침대도 퀸 사이즈나 킹 사이즈가 들어갈 정도로 넓게 잘 빠졌습니다. 여기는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도 아담하게 잘 되어 있고 수납장도 거울로 되어 있으며 세면대 위에도 거울로 되어 있어요. 샤워기도 따로 부착이 되어 있고요. 안방 화장실보다는 좀, 아니, 거실 화장실보다는 좀 작은데 그래도 생활하기에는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쭉 둘러볼게요. 전세자금 대출 가능하고 즉시 입주도 가능한 매물입니다. 금액도 저렴하기 때문에 신혼부부들이 들어와서 살기도 좋을 것 같고요. 수원역도 도보로 이동이 가능해요. 이상으로 삼성갤럭시 부동산이었습니다.